그리스 신화 하는 날입니다. 어서오세요. 목요일입니다. 저번 주까지 우리가 트로이 전쟁을 알아봤는데 진짜 한 달에 걸쳐서 와, 너무 길었어. 그죠? 되게 길었습니다. 어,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끝났고 결국 그리스의 승리로 끝났죠. 그렇게 마무리되는 것 같았지만 이게 사실 끝이 아니었단 말이지. 아직 끝이 아니야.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뒷이야기가 있는 거야. 미쳤어, 미쳤어. 트로이의 여파는 아직 끝나지가 않았던 거예요. 이번 주는 그 전쟁 이후에 있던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어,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에피소드는 바로 이 오디세우스의 모험이라고 하는 이제 이야기인데요. 이 형이 전쟁을 끝나자마자 또 바로 모험을 떠난 거야. 아, 안 피곤한가? 박카스 먹었나? 아니, 뭐 아무튼 어떤 우리가 처음에 그리스 신화 접할 때 우리 제, 많은 이제 제우스 중심으로 많은 이야기가 나올 줄 알았잖아요. 근데 의외로 이 인간 영혼 오디세우스가 지분이 상당하다는 거예요. 요게 또 이제 재밌더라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오디세우스가 왜 전쟁을 하자마자 또 모험을 하게 됐고 어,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를 차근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스 신화의 에피소드 메이커, 음, 그리스 신화의 이야기 주머니, 그리스 신화의 히트다 히트. 자, 오늘은 오디세우스 모험입니다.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그리스 신화라는 게 이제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에 등장하는 이야기로요. 그 예술과 문학성의 가치로 인해서 여러 번 각색되면서 재탄생되게 되었고요. 이렇게 이야기들이 발전하면서 전해진 이야기입니다. 어, 이렇게 말하면 좀 있어 보이죠? 굉장하죠? 요 정도는 우리가 설명할 줄 알아야 또 어디 가서 그리스 신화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정도는 또 외웁시다. 그리스 신화는 곧 호메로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인 일리아드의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요 내용을 말하는 거죠. 일리아드는 서사시라고 해요. 서사시. 그럼 또 서사시는 뭐냐? 이걸 또 알고 가야겠지. 문장이 시처럼 돼 있어. 이렇게 주절주절 막 이렇게 써놓은 게 아니고요. 시처럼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야. 아, 파리스가 헬레네를 빼앗아갔네. 도둑놈의 새끼. 부인이 이미 있는데도 남의 부인을 뺏어가네. 이런 거. 빡친 메넬라오스는 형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네. 오, 아가멤논이시여, 아내를 찾아줘, 아내를 찾아줘. 이게 서사시야. 이런 거. 이렇게 주절주절 말하지 않아요. 약간 함축적인 느낌이란 말이지. 어, 이 호메로스라는 사람이 그러면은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고대 그리스의 시인이에요. 시인이야, 시인. 소설가가 아니야. 소설가가 아니에요. 소설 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라는 게 사실 소설처럼 쓰여 있단 말이지. 그치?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되었느냐? 왜냐면은 시 같은 경우는 함축적인 언어를 쓴단 말이에요. 단어 안에 뭔가 의미들이 많이 들어있어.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님은 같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습니다. 이걸 예로 들면은 여기서 사랑하는 나의 님이 누구예요? 우리가 학교에서는 이 님을 조국을 뜻한다라고 배웠어요. 그렇게 강제로 배워. 아니, 해석은 자유인데 왜 님은 조국 이렇게 배운다? 이상해. 아무튼 일제 당시에 어, 일제 치하에서 이제 나라를 빼앗긴 서름 뭐 이런 걸 이제 님으로 표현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배우는 건데, 그래서 일제 강점기 당시에 이제 빼앗긴 나라의 울분과 슬픔 요런 마음을 한 단어로 그냥 님이라고 한단 말이지. 그게 시적 표현인 거야. 그죠? 근데 이 호메로스라는 사람이 쓴 이 일리아드가 이런 식의 시로 쓰여져 있다는 거죠. 이걸 서사시로 하는데 함축적이다 보니까 이 읽는 사람들이 좀 어려워. 해석해야 되고 막 어, 읽은 사람들끼리 예, 대화를 하면 서로 다르게 해석하니까 얘기가 달라. 이상하단 말이야. 번거로워져요, 상황이. 그래서 이 시를 풀어서 문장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지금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는 그리스 신화의 소설이고, 그리고 올림포스 가디언이라는 애니메이션 내용이 되는 겁니다. 아, 이 호메로스는 일리아드 외에 한 편의 서사시를 또 썼어요. 그게 바로 오디세이아라고 하는 소설이에요. 자, 오디세우스를 조, 주제로 모험기를 시처럼 써놓은 거지. 이, 오, 오디세우스여, 뭐, 배를 타고 또 어디를 가는가. 그가 가는 길엔 개고생만이 활짝 열려있다네. 뭐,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죠. 뭐, 그리스 말이라 난 잘 모르지만, 하여튼 이런 느낌이겠지. 아, 그런데 왜 하필, 이 많고 많은 인간 영웅들 중에, 또는 신들 중에 왜 하필 오디세우스를 주제로 했느냐? 그건 뭐 이 사람 마음이겠죠. 예, 호메로스 마음이겠죠. 어, 어쨌든 이 오디세우스의 모험도 호메로스의 작품으로 트로이 전쟁 이후에 오디세우스라는 영웅의 스토리를 만든 서사시 오디세이아라고 합니다. 우리가 왜 문학에 대한 어떤 뭐 방송이나 책 같은 거 읽어보면은 오디세이라는 말 자주 들어봤어요. 그지? 뭔지는 모르지만 오디세이라는 말 우리가 많이 알아. 그 오디세이가 오디세우스의 모험에서 나온 말이에요. 비슷하죠? 예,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자, 요 형이 이제 오디세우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이 형이요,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상당히 다사다난해요. 트로이 전쟁이 십 년이 끝났어. 자, 그리고 이제 모험을 떠났는데 이 모험도를 이제 지도로 표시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지도를 이제 간략하게 정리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겁나 돌아다닙니다. 열네 군데를 돌아다녔어요. 장난 아니지. 봐봐. 이 오디세우스 비즈니스 트립. 이렇게 진짜 지중해를 막 다 헤집었어. 막 터키에다가 그리스에다가 뭐 아프리카, 뭐 이탈리아, 스페인 다 돌아다녔어요. 이게 모험인 거지, 모험. 자, 이 모험을요, 트로이 전쟁 십 년이 끝나자마자 십 년간 또 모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형은 전쟁 일어나고 이십 년 동안 집에 못 간 거야. 진짜 사연 많은 형이겠죠. 거의 뭐 혼자 인간극장 찍고 있는 거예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트로이 전쟁 이후 이야기니까 트로이 전쟁부터 조금 정리를 하고 가볼게요. 어, 트로이 전쟁이 십 년간 있었어요. 엄청 오래 한 전쟁이겠지? 거의 뭐 그리스군, 아, 그리스라 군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당시에는 아카이아 군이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은 이 그리스라는 나라가 당시에 여러 개의 국가로 쪼개져 있었어. 그래서 각 나라 지역마다 다 왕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그리스군이라고 하면 안 되고 아카이아 연합군이라고 부르는 게 맞아요. 어, 이 아카이아 연합군이 이제 트로이 성 앞에다가 농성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나, 나와 전쟁하자, 나 전쟁하자, 나와 나와 이렇게 하는 거. 이걸 십 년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텐트도 쳐야 되겠고 뭐 모닥불도 펴야 되고 고기 구워 먹어야 되니까 밥 먹어야 되니까. 그리고 뭐 십 년 동안 되니까 뭐 집도 짓고 뭐 별짓을 다 한 거지. 거의 마을처럼 이루어질걸요. 십 년을 전쟁을 했으면. 그죠? 십 년간 전쟁한다고 생각해봐요. 집 짓고 마을 하나가 진짜 만들어질 거예요. 그죠? 이렇게 싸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쟁이 길었던 이유는 뭐 신화적인 내용으로 해석해보자면은 뭐 신들의 많은 개입들이 있었고요, 전쟁 사이에. 그래서 트로이 전쟁을 인간과 신의 전쟁이라고 하잖아. 그런 것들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예언, 뭐 칼카스라던가 이런 예언가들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뭐 이렇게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들이 있어요. 이 중에 뭐 이렇게 막 정치 싸움도 있고, 뭐 그래서 애초에 전쟁이 길어져야만 하는 운명이다라는 식으로 해석해야 되지만, 우리가 역사적 사실로 보자면은 당시에 어, 이 고대인들의 무기 자체가 성을 공격할래야 할 수 없는 무기들이었습니다. 기껏해야 뭐 칼, 창, 활 이걸로 성벽을 어떻게 뚫느냐는 거지. 이게 무기가 전부였거든요. 당시 트로이 성벽이 팔 미터 정도 높이였다고 합니다. 이 사진을 보면 되겠습니다. 팔 미터. 자, 그렇게 높은 거 아니에요. 팔 미터면은 아파트로 치면 삼 층 높이 정도이거든요. 이걸로 근데 못 넘어간 거지. 무기가 얼마나, 어, 공성에는 네, 안 좋은 무기인지 알겠죠. 이 팔 미터라고 하면 이제 비슷한 건축물을 따져보자면은 영국의 스톤헨지라는 게 있습니다. 스톤헨지. 이건 영국에 이제 한 오천 년 정도 된 유적지예요. 이걸 왜 지었는지는 아직도 미스테리이긴 한데, 어, 아무튼 당시의 건축 기술로 봤을 때 트로이의 성벽도 이런 식으로 이제 돌을 대충 쳐내고 깎아서 이제 쌓았을 것 같은데, 사람이랑 비교, 저 뒤에 이 사람, 이 사람 이게 사람이야. 여기 조그만 것들이 사람, 조그마신 분들이 사람이에요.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팔 미터면은. 근데 이걸 못 넘어가서 십 년을 헤맨 거예요. 무기들이 얼마나 꼬랐는지 알겠죠. 거의 뭐 트로이 성 앞에서 살다시피 했다라는 게 맞을 정도로 장기간 원정을 했던 겁니다. 이런 이유로. 결국 아카이아 군은 이 성벽으로, 봐봐, 이게 영화 장면인데 이걸 어떻게 인간들이 어떻게 뚫어 이거를 창으로. 그래서 이 성벽 안으로 어떻게 병사를 집어넣을까를 생각하다가 결국 트로이 목마 작전을 고안하게 됐죠. 이 목마 작전을 펼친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인 오디세우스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목마를 또 성공적으로 이제 이끌기 위해서 작전을 이중, 삼중 트릭까지 펼쳤죠. 아주 치밀하게 판을 짜기도 했었고, 이 오디세우스는 성향 자체가 음, 직접 자기가 전쟁터에 나가. 그래서 뭐 병사들을 이끌고 나를 따르셈 막 이래서 군대를 움직이고 막 싸우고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요. 전형적인 모사꾼. 그냥 뒤에서 지도 펼쳐놓고 여길 공격하게. 그럼 이쪽으로 쳐들어올 것이야. 그때 이쪽에서 갱킹을 가게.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진영자, 그러니까 뭐랄까 전략 전술을 짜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트로이를 함락시키는데 가장 결정적인 막타, 마지막 일격을 날린 사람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아카이아군이 승리를 한 거지, 이 트로이 전쟁을 십 년 만에. 자, 근데 여기서 문제야. 전쟁을 이겼어요. 근데 전리품을 얻지를 못했어, 별로. 애초에 이 트로이 전쟁이라는 게 어, 여자 하나 때문에 시작한 전쟁이기도 하고, 뭐 걔네들이 돈 계산했겠어. 여자 하나 때문에 이제 싸운 건데. 그냥 모여서 쳐들어간 거죠. 근데 여기에 트로이도 십 년 동안 수비를 하다 보니까 국력을 소모하겠죠. 뭐 돈도 갖다 써야 되고 군자금, 그리고 식량도 다 파먹고 하다 보니까 결국 트로이도 남는 게 없던 거야. 버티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리스군은요, 아카이아군은 망한 성을 뺏은 거예요. 자, 자원이 없는 성을 뺏은 거나 다음이, 다름이 없던 거지. 어, 아카이아 연합군은 당시에 이제 아가멤논이 사령관이 돼서 장수들이 모였다, 이런 개념이긴 하지만 그 장수들 하나하나가 아까 얘기했죠. 그리스군은 여러 개로 쪼개져 있었다. 그리스 땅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지역에서 한 나라씩 해먹고 있는 왕들의 연합한 군대였거든요. 십 년간 전쟁했어. 근데 자기네 나라에 가져갈 게 없어 봐. 전쟁이 끝났는데. 피해가 얼마나 크냐고, 국력 손실이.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다는 생각에 이 오디세우스는요, 트로이의 주변 지역을 넘보기 시작합니다. 주변을 털어서 뭐라도 가지고 돌아가자라는 생각인 거죠. 어, 트로이의 다른 이제 왕들은요, 장수들은 그 전쟁 끝나자마자 돌아갔어요. 병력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오디세우스 군은 독자적으로 자신들만의 전쟁을 따로 일으키려고 했던 거죠. 이게 오늘 말하는 오디세우스 모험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오디세우스가 가장 먼저 눈독 들인 지방은 어디냐면요, 트로이에서 북서쪽에 키코네스라고 하는 곳이에요. 이렇게 트로이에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오디세우스는 집에 안 가고. 여기에 이스마라라고 하는 마을을 털기로 했어요. 여기서 아주 쉽게 마을을 함락하고요, 물건들을 뺏어요. 전리품을 챙겼습니다. 너무 쉽게 전쟁을 이겨버렸어. 왜? 오디세우스의 병사들은요, 이미 십 년간 전쟁을 경험한 적이 있는 정예군이에요. 그것도 현지, 그러니까 군대에서 십 년 복무가 아니고 전쟁터에서 십 년을 보낸 병사들이야. 병사 개개인들이 얼마나 이 많은 전쟁터에서 가진 노하우와 어떤 어? 방법들을 알고 있겠어요. 굉장히 강력한 병사였죠. 근데 이 상대적으로 좀 평화로운 이 키코네스를 털었던 거지. 시골 마을을. 그냥 꿀 빠는 거예요. 너무 쉽게 이겼고 챙길 것들을 다 챙겼어요. 끝났, 싸움이 끝났어. 그냥 완전히 거의 뭐 학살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가뿐하게 이겼다고 합니다.
자, 전리품 다 쌌습니다. 군장 쌌어요. 그리고 오디세우스는 지쳤으니까 다음날 떠나기 위해서 이 마을에서 잠깐 자기로 합니다. 간도 크죠? 자기가 털었던 마을에서 잠을 잔대요. 자, 막 자고 있는데, 자고 있는데 누가 쳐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어. 눈을 떠보니까 이 이스마라의 사람들이 잔여 병력들이 모여가지고 주변 지역에다가 원군을 요청한 거예요. 구해달라고. 그래서 쳐들어온 거예요. 오디세우스 잡으려고. 오디세우스는 자다 말고 놀래서 일어나가지고 팬티바람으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병사 몇 명을 잃었어. 어, <laughs> 그리고 도망가다시피 마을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다행히 전리품은 챙겼어. 어, 다행이야. 지금 오디세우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전리품이니까. 전리품 챙겼어요. 마을 나와서 이제 배 타고 또 다른 이제 또 집으로 돌아가야겠죠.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데, 어, 배 타고 바다로 나왔어요. 또 그냥 집으로 가지겠어? 사연이 많은 형인데. 자, 어, 오디세우스가 다스리는 나라는요, 그리스의 서부에 있는 작은 섬이에요. 이타카라고 하는 섬인데, 배 타고 이제 이렇게 쭉 뺑 돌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요. 여기까지 가면 되는데, 여기 파란 글씨 보이죠? 카보말리아스 제도인데요. 이 지, 지역이요, 어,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태풍도 많이 불고 뭐 비바람 많이 몰아치고, 그래서 당시에 배 타는 사람들에게는 좀 조심스러운 사고 다발 지역이 되는 거죠. 어, 여기 다 와서 한 반 정도 내려왔어요. 저 파란색 글씨 지역으로 오면은. 근데 여기서 태풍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구 일 동안 이 바다에 떠밀려서 어딘지도 모르는 이상한 섬에 표류하게 됩니다. 예정이 틀어진 거예요. 집에 갈라 했는데 태풍을 만난 거지. 본격적인 모험과 고생길의 시작이 되는 거였어요. 자, 이 형들이 도착한 곳은요, 여기 북아프리카의 로토파고 섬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저기 빨간색 동그라미 친 작은 섬이 있어요. 저기 로토파고라고 합니다. 저기에 표류가 됐어요. 지금의 튀니지입니다. 튀니지. 어, 로토파고 이 섬이라는 뜻이요, 연꽃을 먹는 사람들이라는 뜻이 있대요. 이 나라 말로. 오디세우스가 태풍에 떠밀려 와가지고 정신이 드니까 이제 눈이 번쩍 딱 떴어. 목이 마른 거야. 바닷물 먹으면 짜니까 목 마르거든. <laughs> 병사들 시켜서 물 좀 구해오라고 하는데, 물을 구하러 간 병사들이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 안 와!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 그래서 안 오는 애를 찾아오라고 병사를 또 보냈죠. 안 와! 같이 안 와! 계속 안 와! 안 오는 거야. 이상하니까 오디세우스가 직접 나서서 병사들을 찾으러 가는 겁니다. 결국 찾았지. 근데 이 병사들이요, 떠오라는 물을 안 떠오고 여기 원주민들이랑 만나가지고 뭘 먹고 있는 거야, <laughs> 앉아서. 그게 바로 연꽃이었던 거죠. 물 뜨러 갔는데 원주민들이 보이는데 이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보니까 뭘 먹을 걸 줬나 봐. 근데 연꽃인데 먹으니까 먹다 보니까 맛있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자리 깔고 계속 그냥 퍼먹고 있던 거예요.
오디세우스가 이제 병사들을 잡아가지고, 이제 이 장면이에요. 잡아가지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데리고 가는 건데, 어, 배 태웠어. 이제 노 저어라 떠나자라고 하는데 병사들이 가만히 있더래요. 일을 안 해. 배 타고 나갈 생각을 안 해. 왜 이랬냐면은 어, 이곳 원주민들도요, 사실 식량 자체가 다른 식량이 없이 연꽃만 먹고 살았대요. 그리고 아무 일도 안 했대. 어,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은 실제로 이 연꽃의 효능이 있는데 안정 효과를 준대요. 실제로 연꽃이라는 게. 그래서 신경과민이나 뭐 우울증에도 좋다라고도 하거든요. 이렇게 약으로도 쓰인다고 해요. 그래서 쉽게 안정제에 중독이 된 거야. 이 병사들이 물 들어갔다가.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며칠 동안 그냥 여기서 계속 기다렸대요. 약발이 떨어질 때까지. 자, 이렇게 오디세우스 클랜은 이제 계속해서 일이 꼬이고 엎치고 덮치는 거야. 그래서 배를 타고 이 연꽃을 먹는 섬을 드디어 빠져나갑니다. 탈출했어요. 좋았어. 그리고 다음에 도착한 곳이 어떤 맑은 물이 흐르는 개천들로만 이루어진 섬에 내렸대. 다른 섬에 옮겨간 거야. 또 여기서 이제 쉬려고 했나 봐. 오디세우스가 여기 상륙하니까 동물이 너무 많아. 가축들이 뭐 양, 염소 이런 게 너무 많은 거야. 고기가 많잖아. 그래서 얘네 잡아먹으면서 여기서 또 며칠을 쉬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역 탐사를 하겠지. 여기에는 뭐가 있나 궁금하니까 탐사를 했는데 웬 동굴 하나를 발견했어요. 이 오디세우스 병사들이. 근데 큰 돌로 막아놓은 거야. 병, 돌, 그 동굴을. 치웠더니 들어갔지. 치우고 들어가 보니까는 웬 화로가 놓여져 있고, 화로. 그리고 뭐 주변에 치즈랑 동물을 키우는 흔적들이 보이는 거야. 누가 사는 동굴이었나 봐, 여기가. 근데 여기에 오디세우스 일행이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방금 잡은 염소를 막 화로에 구워 먹으면서 이 집주인 거인 치즈까지 먹었대요. 이거 도둑놈들인데? 아무튼 여기서 뭐 이렇게 뭐 술 먹고 뭐 고기 먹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던 거야. 여기서 잘라고 그랬었나 봐. 근데 갑자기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대. 지진인가? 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동굴의 주인이었어요. 이 여기 주인은요, 거인족 중에 하나인 키클롭스라고 하는 종족이 사는 섬입니다. 여기가. 어, 키클롭스가 모여 사는 섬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양과 염소들은요, 키클롭스들이 키우는 가축인 거야. 오디세우스 이제 큰일 났어. 망했어. 지금 난리 났어. 이 키클롭스의 이름이 폴리페모스라고 하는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폴리페모스라고 하는데 어, 키클롭스는 종족 이름이 되겠죠. 폴리페모스가 자기 집 와보니까 웬 인간놈들이 와서 자기 집에서 음식 세배 먹고 막 자기 가축 잡아먹고 놀고 있으니까 화가 나잖아. 그래서 이 병사, 이 오디세우스의 병사 두 명을요, 웬 이렇게 지포 찢듯이 반으로 쭉 찢어가지고 먹었대요. 배부르니까, 배고파서. 그냥 먹었어. 배가 좀 채우니까 동굴 문을 걸어 잠그고 벽 돌로 바위로 막고 잤대. 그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아침에 또 몇 명을 또 이렇게 잡아먹고 잡아먹고 동굴을 돌로 막아놓고 외출을 했대요. 오디세우스는 이 동굴에 갇힌 거야. 키클롭스한테 잡힌 거예요. 갇혀버렸어.
자, 폴리페모스가 이제 동굴에 와서 식량으로 자기네 병사를 계속 잡아먹으니까 자기도 곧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죽을 판인 거지. 걱정되기 시작했어. 그래서 오디세우스가 이때부터 이 상황을 탈출하기 위해서 머리를 굴리기 시작합니다. 폴리페모스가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 오디세우스의 부하들을 잡아먹으려고 하자 오디세우스가 갑자기 와인을 하나 꺼내옵니다. 저기요, 형, 이거 이거 발렌타인 십팔 년산인데요. 이거 시바스리갈도 있어요. 이거 같이 이거 좋은 술이니까 이거 좀 먹어보시라고. 먹어보시라고. 친한 척 하기 시작한 거야. 나 잡아먹지 말라고 친한 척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 통성명도 했겠지. 아, 형, 저는요, 이름이 우티스라고 해요. 우티스. 이 우티스가 무슨 뜻이냐면요, 이 나라 말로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이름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야 라고 알려준 거지. 이게 지 이름이래. 이름을 속였어. 과연 이것은 어떤 복선이 깔렸을까요?